우리나라에서 알아주는 동굴 여행 명소 Top 칠 팔로우하시고 매일 올라오는 국내외 여행 정보 받아보세요. 하나. 신비로운 석순과 종유석이 빚어낸 지하 예술세계 강원도 태백 용현동굴. 둘. 에메랄드빛 지하호수와 환상적인 조명이 어우러진 천연 동굴 강원도 삼척 환선동굴. 셋. 파도와 바람이 만든 해식동굴 속에서 즐기는 바다 여행 제주도 용머리해안 해식동굴. 넷. 동굴 속 시원한 공기와 아름다운 폭포가 매력적인 경북 문경 석탄박물관 가학산탄광 역사촌 동굴. 다섯. 동굴 속 온천에서 즐기는 색다른 힐링 충북 단양 고수동굴. 여섯. 동굴과 옛 탄광의 역사가 함께 숨쉬는 전남 화순 만연사 탄광동굴. 일곱. 빙하가 만든 듯 신비로운 얼음동굴 체험이 가능한 강원도 평창 오대산 빙하동굴. 팔로우하시고 매일 올라오는 국내외 여행정보 받아보세요.